닉네임을 정환님하고 덕배님이 얼마나 사랑하는 닉네임인데. 예. 자, 어우, 이런 여성도 있고, 어우, 웬일이야? <laughs> 예. 자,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어우, 뭐 이런 여성도 있고, 어우, 이건 좀 그런가? 와우, 이러시네요. <laughs> 예. 자, 공포의 여자도 있어요. 예, 귀신. 자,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아, 아, 이거 덕배 봤음 난리 났겠네요. 아, 그렇죠. 예. 쉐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방송인 디스크요. 예. 아싸 오토바이. 오케이. 많이 준비했어요 오늘. 네. 오늘 이거 약간 띄워놓고 하자. 어우, 근데 너무 자리 차지한다. 예. 어, 너무 자리 차지한다. 이거 방송이디스 방송인데. 어. 조금 짜증날라고 하네. <laughs> 예. 아무튼 간에 말입니다. 아이, 좀 옆으로 치워봐. 왜, 왜 이래 이거. 이거 왜 이래. 어우, 이, 아, 이거 왜 이래 자꾸. 어휴, 어휴, 어휴. 어, 이 여자가 진짜 어, 정신이 나갔나. 어, 어딜 감히 방송인 이디스 방송에 어, 길막을 하고 있어 이거. 어? 이 사람이 어, 코카콜라, 어, 코카콜라를 어, 마셔야지 펩시를 또 마시고 있고 말이야. 어? 이 사람이 이거 말이야. 어? 어, 은카, 어, 크캉님 어서오세요. 방송이 있습니다. 추천 부탁드리고요. 어, 쉐인님도 추천 부탁드려요. 퀵뷰요? 퀵뷰를 왜 나한테 찾아요? 예, 퀵뷰를. 어, 웃기신 분이네. <laughs> 어, 퀵뷰 맡겨놓으셨어요? <laughs> 예. 자, 어, 이게. 아우, 정, 어우, 정화님 왜 그러시지? 어우, 이건 뭐야? 왜 생쇼를 하고 있어? 남의 방송에서 이거 무슨 춤추고 난리 났어 이거. 어, 너무 어리잖아. 어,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예.